설레이다 또 비가 오면 내리는 기억에 번지는 아픔에. 네, 안녕하세요. MBC 기상캐스터 박하명입니다. 현재 평일 오후 5시 뉴스에서 날씨 전해드리고 있고요. 토요일에는 투데이 12시 뉴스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또 유튜브 오늘비와에서 제가 노래하는 모습도 보실 수 있으니까요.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원래 저는 이제 학창시절 때 아나운서가 되는 게 꿈이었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뮤지컬을 보고 매력을 이끌려서 대학 시절에 뮤지컬을 하다가 보니 이제 정말 스크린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께 영향력을 끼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
아, 네. 네.
그래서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.
네. 아, 네. 근데 기상캐스터가 그 되려고 하시면은 그 나름대로 그에 관련된 공부도 하셨을 텐데 어떻게 준비를 하셨는지 좀 궁금해요.
네. 일단 정확한 전달을 하기 위해서 아나운싱에 대해서도 공부를 많이 했고요.
네.
또 한국어에 대한 공부도 하고 또 기상캐스터가 되면서는 이제 날씨에 대해서 정말 많이 배우게 됐죠.
음,
그래서 저희 기상센터의 팀장님께서 이제 날씨 관련한 박사님들부터 시작해서 많은 분들을 모셔와서 관련된 강의도 듣고 또 기상청에 가서 초청 강좌도 듣고 준비했어요.
네. 기상캐스터가 되려면 300대 1의 치열한 경쟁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합격하는 게 참 쉽진 않으셨을 것 같아요.
네. 네네. 아, 네.
예. 합격할 수 있었던 자신만의 강점이 있으셨는지 그 과정이 좀 궁금해요.
일단 저를 뽑으실 때 우스갯소리지만 여섯 <laughs> 라고 하셨는데요.
아, 네. 예쁘십니다. <laughs> 네.
아, 근데 사실 이제 나중에 제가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모든 부분에서 고득점으로 A를 받고 1등으로 입사를 했다는 후문이 있습니다.
네. 네. 오, 오. 수석으로 입사를 하셨다는 거죠?
<laughs> 네, 그렇죠.
이야, 대단하시네요.
네.
기상캐스터로서 합격할 수 있었던 그런 비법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신다면.
제가 좋아하는 거를 굉장히 열심히 한 게 도움이 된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거는 노래, 연기, 춤인데요.
아,
이제 시대가 이제 기상캐스터가 날씨만 전달하고 아나운서만 하는 그런 시대가 아니고 다양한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저는 노래, 연기, 춤이지만 또 어떤 친구는 영상 편집을 잘하고 또 어떤 친구는 이제 또 춤을 잘 추고 그런 자기만의 특기와 좋아하는 것들을 열심히 하다 보니 그게 또 장점으로 플러스 알파가 돼서 그런 저를 뽑으시는 데 되게 영향을 준 것 같아요.
네. 네.
음,
제가 이제 뮤지컬을 했다 보니 이제 노래를 할 수 있고 춤을 추고 이런 연기를 하고 이런 것들이 저를 뽑으실 때 그런 것들을 면접에서도 시키시더라고요.
네. 네. 아, 그래요?
그래서 아, 얘가 끼가 많구나 이런 것도 이제 점수의 요인이 됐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게임도 되게 대학 때부터 오랫동안 했는데 그런 것들도 나중에는 방송 콘텐츠가 될 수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, 그렇다고 공부를 소홀히 하면 안 되겠지만 <laughs> 공부도 열심히 했습니다.
아, <laughs> 아,
그랬지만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나중에 장점으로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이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네. 그 기상캐스터가 되시고 나서 아무래도 일상에도 많은 변화가 있으셨을 것 같은데, 가장 꼽을 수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?
네. 네. 출근 시간인데요. 제가 원래 잠이 굉장히 많고 <clears throat> 알람도 잘 못 듣는 편이에요.
네. 네네. 네.
저는 할머니랑 같이 자랐는데, 네, 할머니랑 같이 이렇게 자면 제가 학교 다닐 때 너무 잠귀가 어두우니까 핸드폰을 이렇게 귀에다 이렇게 얹어놓으셨어요.
아, 그러시군요. 네. 네.
알람을 들으라고.
아, 귀에다가.
그 정도로 제가 못 듣는 편인데, 이제 처음에 제가 방송을 시작할 때는 새벽 5시 반, 6시에 출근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이제 그 부분이 가장 많이 바뀌었죠.
네. 네.
벌떡벌떡 일어나게 되는, 시간에 늦으면 안 되는 업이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이 가장 많이 바뀌었고, 그러면서 이제 그런 게 있어요.
아, 네네.
아, 꿈을 꾸는데 <clears throat> 그 꿈을 제일 많이 꿔요. 방송에 늦는 꿈, 방송이 끝나 있는 꿈.
음, 네.
<laughs> 그런 꿈을 꾸면서 하면서 일어나면 한 30분 전에 일어나 있어서 잘 출근을 하게 된 그런 잠에 있어서 가장 많은 변화가 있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보다 더 행동을 바르게 하는 것 같아요.
행동이요?
네, 저는 방송에 나오시는 분들, 가수, 배우, 아나운서, 그 어떤 방송에 나오던 간에 사람들한테 귀감이 되어야 한다, 보여지는 거니까 조금 더 많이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어찌 보면 우리가 히어로물 보는 것처럼 그렇게 누군가한테는 따라가고 싶은 사람이 될 수 있으니 평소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행동을 더 똑바르게 해야겠다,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.
어, 네. 음, 네. 박하명 기상캐스터님을 다섯 글자로 표현하면 뭐라고요?
기상캐스터?